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천량 해전으로 괴멸됐던 조선수군의 기적과도 같은 대승리, 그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의 명량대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천량 해전에서 처참한 대패로 조선수군은 괴멸되었습니다. 이 참담한 소식을 접한 선조는 어쩔 수 없이 합참의장이었던 권율의 휘하에서 영창신세를 지고 있던 이순신을 해군 참모총장으로 복직시켰지만 정작 돌아온 이순신에게는 아무것도 없었죠. 하지만 이순신은 절망하거나 좌절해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해군 참모총장으로 임명한다는 임명장이 내려오기도 전에 각지를 돌아다니며 흩어진 장병을 모으고 군량과 무기를 모았습니다. 선조실록을 보면 이 당시 처참했던 조선수군의 상황을 알 수 있는데요. 이순신의 보고에 의하면 전선 13척, 초탐선 32척을 수습하여 해남현의 바닷길 요충지를 지키고 있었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현재로 쉽게 풀자면 모두 합쳐도 호위함 13척에 고속정 32척이 전부였고, 이는 명량해전 당시에 동원했던 전선만 최소 133척에 이르던 일본군과 비교하면 대단히 적은 숫자였고 싸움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죠. 이때 조선 본진에서는 배도 없는데 수군을 없애고 육군으로 합치자 라는 의견도 있었으나 그것은 사실상 15분 서렌을 치자는 거랑 다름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육상전은 일본군이 바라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죠. 때문에 이순신이 만약에 육상전에 임했다면 일본 수군을 이끌던 적장들이 배를 타고 한양으로 진격하여 선조를 잡고 전쟁을 끝낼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무리해서 수군을 없애려고 한 이유에는 의심쟁이 선조가 하삼도에서 절대적인 지지를 얻고 있던 이순신이 혹여라도 모반을 일으킬까 하는 의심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실제 나라가 혼란스러울 때 뛰어난 장수가 모반을 일으켜 새 나라를 세우는 사례는 비일비재하기 때문이죠. 한나라를 세운 유방이라던가 고려를 세운 왕건도 있고 가까운 예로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도 있죠. 어쨌든 조선 일각의 이러한 여론의 동요를 이순신은 아직 신에게는 12척의 전선이 남아있습니다 라는 패기가 흘러넘치는 명언으로 장계를 울리며 잠재웠습니다. 이순신은 힘들더라도 제해권을 되찾아야지만 반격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는 생각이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이순신의 이런 뚝심은 정유재란의 흐름을 바꾸게 되죠.
이순신이 싸울 준비를 하는 동안 일본 수군은 전라도의 해상을 장악하고 서해를 거쳐 한양을 공격하자는 구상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칠천량에서 조선 수군을 괴멸시킨 자신감으로 이번 기회에 이순신을 무찌르고 전쟁의 쐐기를 박자는 생각이었죠. 사실 객관적으로 봐도 12척으로 300여 척 이상의 함대를 갖춘 일본군을 막아낸다는 것은 항우가 돌아와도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사자인 조선 수군, 조선 조정, 일본 수군조차도 같은 생각이었죠. 물론 조선 수군의 주력 전투함은 판옥선, 일본 수군의 군함은 안택선으로 성인 남성과 중학생 정도의 체급 차이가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숫자에는 장사가 없으니까요. 일본 수군은 9월이 되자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고 9월 7일에는 어란진으로 들어와서 벽파진의 이순신과 대치하는 구도를 만듭니다. 운명의 음력 9월 16일 아침, 날씨는 맑았습니다. 이윽고 보초병으로부터 수많은 왜선들이 접근해 온다는 보고가 들어오고, 이에 이순신은 대장선 포함 13척의 함선을 이끌고 울돌목으로 나섰습니다. 이순신이 탄 배에는 전투원인 병사들이 왜군 규모를 봐서 그것에 겁을 먹어서 얼굴빛이 많이 질렸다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었고, 나는 그들에게 조심스레 부드럽게 타일렀다 고 나와 있습니다. 울돌목 앞바다에서 참으로 보잘것없는 조선수군의 잔존 병력과 조우했었던 왜군 함대는 곧장 절대적인 수적 우위를 자신하듯이 포위진을 짜고 돌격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조선 군선들 중 이순신의 기함이 홀로 전속력으로 적을 향해 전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천천히 후퇴하면서 거리를 확보하고 공격하거나 물길이 좁아지는 곳으로 가서 현 위치를 사수하면서 공격한 게 아니라 전속력으로 돌격하면서 포탄과 화산을 날린 것입니다. 명량해전은 이렇게 누가 봐도 완전히 미친 짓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기세등등한 왜선 100여 척에 대한 판옥선 한 척의 무모한 돌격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대장선을 제외한 함선들은 후방에서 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맞붙어봐야 전멸이 뻔하다는 판단 때문이었죠. 다시 말해 충무공은 모래주머니를 차고 100대1의 싸움을 한 겁니다. 보통 13대1 정도만 돼도 허풍이라고 하는데 말이죠.
머뭇거리는 함선들을 본 이순신이 결국 부하들을 닥달하자 그제야 장수들이 슬금슬금 하나둘씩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거제현령 안위가 탄 배가 대장선 근처에 가장 먼저 도착했고 뒤이어 중군장 김응함의 함선도 전투에 돌입합니다. 일본군은 이순신이 지휘하는 대장선의 위세에 기가 질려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상식적인 적을 상대하기 바라는 마음에서 다른 판옥선들이 전투에 끼어들자 옳다구나 하고 그쪽으로 돌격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안위의 함선은 곧 왜선 세 척에게 포위당하게 되는데요. 이순신은 즉시 전진하던 대장선을 이동해 안위의 함선에 접선한 왜선 세 척을 순식간에 포격으로 격침시키면서 안위를 구해냅니다. 이윽고 정오가 되자 물살의 방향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때쯤 아군의 처절한 싸움을 관전만 하던 다른 전선들도 일제히 합세하여 왜군 함대를 공격하였고 비로소 조선 수군이 승기를 잡게 되죠. 비록 왜군 함대가 여전히 수적으로는 절대적으로 우위였으나 여태껏 이순신의 판옥선 한 척도 제대로 상대를 못한 데다가 물살이 역방향으로 바뀌어버렸으므로 기세 좋게 전진하려던 후열의 함선들조차 좁은 해협에 밀집된 채로 거의 멈춰버립니다. 여기서 갑자기 판옥선 여러 척이 얼씨구나 하고 한꺼번에 포격을 가하니 왜선 함선들은 속수무책으로 조선수군의 화포 공격을 받고 파괴가 됩니다. 이순신은 난중일기에서 이날 적선 30척을 부수었다고 하고 있는데 이것은 임진년 때 조선수군이 기습 공격과 거북선을 비롯한 신무기 투입을 통해서 일방적인 우위를 차지한 상태에서 교전을 벌인 옥포해전, 함포해전, 적진포해전, 사천해전 당시의 전과와 맞먹는 결과입니다. 더군다나 전투의 상당 부분을 대장선 한 척만으로 치른 점을 감안하면 이는 더더욱 놀라운 결과죠. 일본군은 한양까지 치고 올라가겠다던 당초의 작전 계획을 이 패배로 전면 수정해야 했습니다. 해로로의 보급을 통해서 곡창지대인 전라도 지역을 장악하고 지속적인 보급로를 확보하려는 것이 틀어졌기 때문이죠. 즉, 일본이 2차 침략을 하면서 세웠던 전략이 명량에서의 전투 한방에 뒤집힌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조선 수군이 명량해전에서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당장 압도적인 화포와 난공불락의 판옥선을 대량으로 보유했지만 참패했었던 칠천량 해전의 선례가 있었기 때문이죠.
패잔병으로 이루어진 12척의 배. 싸워봐야 이제 정말 죽을 뿐이라며 절망하던 부하 장수들. 물자 부족에 시달리던 함대. 모함을 당해 건강을 해치고 모친상까지 당했으며 임금으로부터는 노골적인 박대를 받던 총지휘관. 한 척의 배도 보내주지 않는 무능한 조정. 대승을 거둬 사기가 하늘을 찌르며 수백 척의 배를 끌고 오는 왜군 등등 이길 수 없는 이유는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조선군의 기술적 우위를 믿은 이순신의 역량과 그를 신뢰한 부하들 덕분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막강한 판옥선도 강력한 화력도 결국 제대로 된 지휘관이 있었기 때문에 위력을 발휘한 것이고, 부족한 물자를 긁어모으면서 싸울 준비를 갖춘 것도 이순신이며, 울돌목을 싸움터로 정하고 조류의 흐름을 이용해서 전황을 유리하게 이끈 것도 이순신입니다. 겁먹은 부하들을 다그치면서 전선을 유지하며 끝까지 싸운 것도 이순신이죠. 결국 승리의 요인은 이순신 그 자체로 요약될 수 있겠습니다. 사자 한 마리가 지휘하는 염소 무리가 염소 한 마리가 지휘하는 사자 무리보다 강하다고 할 수 있는 비유의 가장 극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